우리가 지금 급속도로 가난해지는 거예요. 일본 사람들이 겪었던 일인데 일본하고 순자산을 비교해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천만 원 더 많거든요. 엔화 가치가 계속 떨어져서 그래요. 엔화만 갖고 있던 사람들은 가난해진 거거든요. 우리나라 차례입니다. 원화가 급속도로 약화되고 있는데 이게 단기적인 현상이 아닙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미국 연준은 강력한 긴축 정책을 썼습니다. 미국의 엠투 광의 통화라고 하는데 통화량이 고작 삼 퍼센트밖에 늘지 않았어요. 원화를 훨씬 더 많이 찍었습니다. 똑같은 기간 무려 이십 퍼센트를 찍었거든요. 일곱 배 빨리 늘어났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원화를 버리고 달러로 옮겨 타니까 원화가 빠른 속도로 휴지가 되고 달러 가치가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났고요. 저는 내년에도 우리나라가 더 빠른 속도로 풀 가능성이 높다고 보거든요. 특이한 현상이 뭔지 아세요? 기준금리를 아무리 낮춰도 시장금리가 내려가질 않아요. 왜? 이제 돈의 공급이 줄어들었으니까. 육십 세까지 정년을 맞추는 사람 딱 인구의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우리가 저금리를 유지할 수 있는 기간은 정년 연장을 하더라도 기껏해야 삼 년 또는 오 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 뒤에는 저금리를 유지하지 못해요. 그 금리가 낮은 동안 환율은 계속 올라가는 현상이 계속 빚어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공삼공 세대부터 은퇴를 준비하신 분들 돈값, 네, 돈값은 금리거든요. 이걸 모른다면 큰 문제에 봉착할 수가 있습니다.